밝혀진 20년 전 진실, 드라마의 전환과 감정적 반응. 최근 진짜가 나타났다의 45회 예고에서 20년 전의 사건으로부터 비밀이 해결되고 있음이 공개되었다. 이 소식을 접한 시청자들은 영상을 시청하며 자신의 감정을 나누었다. 그동안 드라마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시청해온 이들에게는 실망스러운 전개로 인해 시청의 의욕이 떨어지고 있다는 의견이 많이 나왔다. 드라마의 전환에 대한 실망은 주말의 소소한 즐거움을 빼앗기며 시청자들이 우롱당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했다. 이러한 반응으로 인해 이전보다 더 큰 짜증과 재미없음을 느끼는 시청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은금실의 행동과 그녀의 의사결정에 대한 의문이 커져가고 있다. 은금실은 자신의 딸, 딸기 아들이 강복림이라는 믿기 어려운 전개에 대한 의구심을 표출한 사람들과 함께 딸기가 강복림으로 나타났으면 하는 바람을 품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딸기 딸인 희로 나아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시청자들도 있다. 그러나 이미 딸기 아들과 김준하 사이의 연결이 확고하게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로 인해 사건이 현명하게 해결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발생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다. 김준하와 장세진이 교도소에 잡혀있는 상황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이상하게 느껴지며 불만을 샀다. 드라마의 전개에 대한 해결책을 찾지 못한 이들은 점점 이 드라마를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이라고 결심하고 있는 듯하다. 은금실의 고통스러운 마음과 그녀의 자신감 상실은 시청자들에게 아픔을 전달하고 있다. 그녀는 그 어떤 지원 없이 동정심만 얻을 뿐이며 딸기에게 아무런 도움도 줄 수 없었다. 이로 인해 그녀의 마음은 아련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나 그녀가 자신의 마지막 선택을 내리기 전에는 상황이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 선택이 무엇인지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질 것으로 보인다. 은금실 할머니의 역할도 미래 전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결정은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게 될 것이다. 그녀의 선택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다. 어떻게 하면 은금실을 만족시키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이다. 드라마의 전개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은 계속해서 이 드라마를 지켜보고 있다. 그들은 진실이 어떻게 밝혀질지, 어떤 결말이 이 드라마를 마무리 짓게 할지 궁금해하고 있다. 이러한 궁금증이 더 많은 시청자들을 끌어들이며 계속해서 이 드라마가 화제를 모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마지막 회에서 어떤 전개로 진실이 밝혀질지, 그리고 시청자들이 이에 어떻게 반응할지가 기대된다.